네, 지금 연승 중입니다. 연승. 지금 주호님과 패스님. 자, 공격 그루치. 지금 세 명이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같이 게임을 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굉장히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오, <laughs> 아트사커 클럽이죠. 과연 어떻게 털릴지. 연승 중이었지만 분명히 저희 팀의 분위기가 다운될 것 같습니다. <laughs> 슈팅 막혔고요. 오, 찬스! 와, 키퍼도 잘하는 것 같은데요? 키퍼 도핑 테스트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빨리 나왔죠? 아, 패스 왜 저리 약하죠? 아, 역시 대단합니다. 자, 캐릭터 레벨 차이겠죠? 제 캐릭터 레벨이 지금 3이거든요. 자, 아마 캐릭터 레벨 차이일 겁니다. <laughs> 자, 긍정적으로. 아, 공 뺏겼고요. 자, 저한테. 아, 다시. 아, 패스 왜 저기로 가죠? 선이 분명히 앞으로 향해 있었는데, 이렇게. 근데 공이 약간 뒤로 빠졌죠. 자, 계속 움직여야죠. 나이스, 나이스. 슈팅! 오! 나이스. 야, 이게 웬일인가, 이게? 1대1 동점입니다. 자, 이거 해볼만 하겠는데 라는 생각이 조금 들고 있습니다. 나이스 수비. 오, 위기. 야, 해볼만 하겠다는 생각이 한 10초 만에 사라졌습니다. <laughs> 역시 아트사커 클럽. 아, 최강 클럽입니다. 최강 클럽. 자, 제가 그동안에 이제 신캐를, 이제 히어로 캐릭터를 뽑으면서 트로피가 낮다 보니까 아무래도, 와, 저 기술이거든요, 기술. 일부러 살짝 톡 차고 필살 태클로 공을 집어넣으려고 했는데 바로 들어가진 않고 이렇게 한 번 더 차서 넣은 것 같습니다. 야, 제 노린 거거든요, 저거. 아무래도 낮은 트로피 선수들을 상대들을 하다 보니까 제가 좀 쉽게 승리를 했었는데 역시 이렇게 잘하시는 분들 만나니까 지금 3대1로 지금 경기 밀리고 있습니다. 자, 3대1인데 뭐 4대1이나 3대1이나 똑같죠? 지는 거는. 그래서 좀 더 적극적으로 한 골이라도 더 넣어보려고 공격을 해보려고 했는데, 아, 이대로 네, 3대1로 끝납니다. 아, 역시 잘하네요.
자, 세아님 엄지 해주십니다. 자, 연승 중이었으나 시원하게 3대1로 털렸죠. <laughs> 그래도 제가 한 골 넣은 거에 대해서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빨리 캐릭터 레벨업을 해야 되는데, 자, 하루에 게임하는 양이 적다 보니까 그만큼 스타 상자도 적게 모이고 쉽지가 않죠. 자, 즐겁게 경기를 해요. 자, 매칭 안 잡히나요? 아, 네, 매칭 잡혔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어떤 상대가 잡힐지. 이번에는 상대팀에 클럽이 없는 분이 두 분이나 계시네요. 자, 아무래도 클럽이 없는 분들은 개인 플레이, 아니지, 뭐 아니죠? 예, 팀 플레이가 아니라 공방으로 뛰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 너무 방심했나요? 야, 실점했습니다. 좀 더 집중해서 앞 경기에 지금 3대1로 털렸기 때문에 지금, 아, 아깝습니다. 자, 지는 거 익숙해지면 안 됩니다. 자, 이번 경기 승리해서 패배 흐름을 끊어야죠. 아, 클럽이 없는 분들 치고는 잘하시는데요? 와, 태클까지. 아, 나이스. 득점 성공합니다. 패스님. 자, 1대1 동점 만들었습니다. 자, 나이스 태클. 자, 패스, 패스, 패스. 슈팅! 나이스. 자, 역전했습니다. 자, 패배에 익숙해지면 안 됩니다. 이제 다시 승리를, 연승을 달려봐야겠죠. 오, 공 못 뺏었어요. 아, 다행히 태클로 다시 뺏었고요. 자, 뛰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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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라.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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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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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패스 왔죠? 자, 꺽슛! 다시! 아, 네. 키퍼 맞고 나온 볼 다시 찾아넣었습니다. 3대1.
나이스 태클. 자, 패스, 슈팅! 나이스. 네, 패스님이 마무리하면서 4대1로 경기 종료됩니다. 아이디가 한글인데 고독한 일본인이시네요. 네, 일본인은 고독하다 이 말인가요? 네, 좀 독특합니다, 아이디가. 자, 미드라이커 공격 포인트 3개. 자, 1패 이후에 그래도 연패하지 않고 선취 실점을 했지만 추가 4골을 넣으면서 승리했습니다. 자, 매칭 잡혔죠? 선수 레벨 3부터 스페셜 의상. 아직 문신 가능한 건가요? 아, 네, 상대팀의 네, 여러 클럽, 3개 다 다른 클럽분들 3명이 팀이 됐네요. 아무래도 공방분들인 것 같습니다. 찬스! 아, 아직은 레벨이 낮다 보니까 슈팅도 좀 약하죠. 그래도 히어로입니다, 히어로. 제가 그냥 노멀 캐릭터 쓰다가 히어로 쓰니까 정말 좋습니다, 히어로 캐릭이. 아, 드리블 길었죠. 제 가속 버튼을 눌리면서 공이 제 캐릭터와 너무 많이 떨어졌습니다, 방금. 자, 나이스 태클. 자, 나이스. 자, 뛰고요, 뛰고요, 뛰고요. 나이스! 나이스 슈팅! 선취골. 1대0 앞서 나갑니다. 자, 패스. 어우, 태클로 잘 차단했습니다. 어우, 반응이 굉장히 빠르죠. 자, 태클로 공 뺏었습니다. 역수 찬스입니다. 찬스. 아, 네, 키퍼. 야, 필살기를 눌렸더니 끝까지 나가네요. <laughs> 공도 없는데 혼자 필살기를 썼습니다. 아, 필살기 아깝네요. 네, 수비 차단했고요. 이거 득점 찬스 나겠는데요? 나이스! 야, 주호님이 잘 따라 올라오면서 득점 성공했습니다. 나이스. 오, 태클 좋습니다. 아, 키퍼 공 잡았습니다.
자, 태클. 자, 경기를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자, 패스 슈팅! 아, 길었죠. 다시. 아, <laughs> 공을 왜 못 잡죠? 야, 2대0으로 경기 종료됩니다. 자, 오늘은 렉도 없고, 굉장히 게임이 부드럽게 잘 돌아가네요. 경기 종료 후에도 뭐 끊김이라든지 약간 delay 되는 그런 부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마지막 경기. 네, 마지막 경기 하겠습니다. 자, 매칭아 잡혀라. 네, 바로 잡혔습니다. 매칭. 자, 마지막 경기를 승리로 장식하면서 기분 좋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상대팀 만만치 않아 보이거든요. 자, 패스 좋습니다. 나이스. 아, 네. 아, 잘 걷어냅니다. 걷어내는 게 공이 너무 약했죠, 방금. 자, 다시 저 공격 올라가 보고요. 자, 뛰고요, 뛰고, 뛰고. 자, 직접 슈팅! 나이스! 자, 공을 마땅히 줄 데가 없어서 에라이 모르겠다 직접 슈팅 때렸는데, 야, 그게 다시 저한테 오면서 득점 성공합니다. 자, 첫 골이 선취점이 중요하거든요. 어우, 야, 골 넣은 지 몇 초 지났죠? 바로 실점합니다. <laughs> 1대1. 자, 1대1, 현재 1대1 남은 시간 1분 12초, 11초, 10초 됐습니다. 오, 잘 찼는데 키퍼가 멋지게 잘 막았죠. 야, 키퍼가 순간 팔이 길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자, 꺽슛! 나이스! 나이스. 네, 골키퍼가 지금 장갑도 안 끼고 있거든요. 아, 손이 많이 아팠을 텐데. 근데 필드로 뛰는 캐릭터들을 이렇게 AI로 골키퍼를 세우잖아요. 그러면 최소한 좀 장갑도 좀 끼고 키퍼 느낌 나야 되지 않을까요? 아, 네, 득점. 필살기로 마무리합니다. 자, 3대1.
자, 나이스. 네, 득점 성공합니다. 다니엘이 미리 누웠죠, 다이빙을. 자, 마지막 경기는 승리하면서 그래도 마무리합니다. 아까 역시 잘하는 클럽 분들을 만나면 그 경기는 정말 쉽지 않거든요. 손에 땀을 쥐는. 아까 3대 1로 털렸죠. 하지만 그 뒤로는 그래도 연승을 하면서 오늘 기분 좋게 마무리합니다. <laughs> 자, 미션이 하나 1이 돼 있네요. 자, 미션, 자, 스타를 받아서 한번 상자까지 한번 열어보고 오늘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정된 포지션으로 승리하기 미션 달성했죠. 자, 상자가 4개네요. 자, 저는 이제 찬우만 나오면 되거든요. 와, 이렇게 히어로 카드가 카를로스를 뽑았지만 나올 때마다 깜짝깜짝 놀랍니다. 알렉세이, 누군가요? 마이, 찬우 나와라, 찬우! 한 개 남았었죠? 아, N. 네, 오늘 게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찬우 하나 남았습니다. 찬우 하나. 곧 나오겠죠?